해볼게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저도요! 저 손 잡아주세요! 아, 손 잡아주세요!
We're all aboard! Go!
Roger that. We're out of here. Base plate, this is Big Bird. Package secured, returning to base. Out.
오, 영화 같다. 그쵸? 우와. 아, 제가 잘 모르지 말입니다. 잠시만, 어떻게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The stairs to position two.
뭐라고요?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지 말입니다.
Then hit position three and four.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Grab the rope when you're ready. Go, go, go!
아!
Hit the targets!
야! 야! 야!
Position two, go!
야! 고고고! 이번이 어디야? 이번이 어디지 말입니까? 여기입니까? 이번이 여기입니다.
Hit the targets!
야! 삼 번.
Flashbang through the door!
섬광탄이 어디 있습니까?
Position four, hit the targets!
삼 번.
Hit the targets! Position five, go!
고고고! 최종 위치가 어딥니까? 와, 파도 치는데?
Forward deck is clear. Green light on Alpha. Go.
와, 와. 아. 어, 이게 뭐야? 아! 제가 가보겠습니다.
Jackson, take poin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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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시지 말입니다. 저기 안에 적어도 세 명 이상이 있었습니다. 이럴 때는 아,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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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너무 많은데요. 옥상에, 옥상에 많습니다. 옥상에 많습니다, 선배님. 옥상에, 옥상에! 옥상에 많습니다.
Room clear. This floor's clear. Move up to the second.
아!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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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누구세요? 이거 우리 팀인가요? 우리 팀 아닌가 봐. 아, 우리 팀인가 봐. 그쵸? 우리 팀? 어, 우리 팀이 아니었네. 어, 어, 우리 팀이 아니었어요. 어.
Nail those guys by the building.
Hostile forces are setting up ambush points along the curved road. Uh, navigation, which one's the curved road?
아, 민간인이세요?
Over.
아, 미안해요.
Fire control.
아우, 민간인이었어요? 아이. 어, 미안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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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저 모르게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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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니, 뭐해? 그릭스 거기서 서서 뭐해? 아니, 이렇게 서 있으니까 찐인지 아닌지 우리 팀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되지. 어, 죄송해요. 어, 어, 아, 죄송해요. 아, 우리 팀 아니고. 아, 아, 아. 아, 아, 미안해요. 와우, 차들이 왜 이렇게 비슷하게 생겨갖고 우리 차인지 상대 차인지. 아, 미안해요. 우와. 와, 이거 눈에, 눈앞에서 진짜 보면, 와, 진짜, 와. 와 하겠다, 와.